명태균 이분 이제 별 해괴한 소리를 다 하다가 제가 그 악질 사기 전과가 있는 허풍쟁이 듣보잡이라고 했더니 곧바로 페이스북에 김재원 씨 지난 대구 남구, 대구시장, 대구 수성을 왜 떨어졌는지 알고는 있나, 헛소리는 누가 하는데 뭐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. 제가 이 보기로는 문맥상으로는 명태균 씨와 친하지 않아서 공천 떨어졌다 뭐 이런 이야기 같습니다. 저는 친명행사, 친명행제, 비명행사가 민주당에만 있는 줄 알았는데 우리 당에도 친명행제, 비명행사가 있는 줄, 그런 얘기는 지금 명태균 이 사람한테 대충 듣는 것밖에 없는데, 이 스스로가 공천에 영향을 미쳤다면 교활하고 가증스러운 범죄자이고, 이게 헛소리라면 그야말로 정치 사기꾼에 준하는 그런 허풍쟁이 듣보잡이라고 봐야 되겠죠. 어쨌든 이 사람에 대해서 지금 검찰에서 수사가 좀 지지부진한 것 같은데 제 손으로라도 반드시 교도소로 보내겠습니다. 그리고 이 사람이 얼마나 허황된 헛소리를 하는지 온 국민 앞에 보여드리겠습니다. 명태균 씨는 보면 자기가 무슨 일을 했다, 무슨 일을 했다고 뻥을 치는데 63빌딩, 벽돌공이 63빌딩 내가 세웠다, 뭐 그렇게 주장하는 것하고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. 하여튼 빨리 논란이 종식되도록 우리 당에서도 이 명태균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좀 대처해 주시고 교도소에 보낼 수 있도록 당 지도부에서도 최선을 다해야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.